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그 여름 성경학교 어, 성경 말씀 쓰기 진행을 맡은 초등교사 김주한이라고 합니다. 제가 나름대로 알차게 그리고 재미있게 준비했으니까 여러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제가 기도로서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에게 이렇게 성경 말씀 쓰기라는 소중한 시간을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저희 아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쓰면서 이 소중한 의미도 알아나갈 수 있는 그런 시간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 진행에 앞서서 제가 저를 도와주실 선생님 한 분 모실 거예요. 여러분도 너무나 좋아하시는 저의 영원한 파트너 형경순 선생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우와, 여러분 반갑습니다.
잘 지내시죠, 선생님?
아, 네, 네.
아, 오늘 바쁜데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선생님.
아유, 반갑습니다. 네, 네.
예, 오늘 저희가 이 성경 말씀 쓰기에 앞서서 저희가 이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서 약간 연극을 준비했죠, 선생님?
네, 짧은 연극을 준비했죠?
예, 연극을 한번, 예, 한번 아이들한테 보여드리죠.
네. 네, 네. 자, 준비를 하고.
안 끼워지네요. 제가 쓰고 하려고 했는데, 예.
네. 왕이 되기가 쉽지가 않네요.
아, 예, 예.
네. 전하, 판교에 사는 김진사가 편지를 보내왔사옵니다.
그래, 내가 한번 읽어보구나. 왜? 이게 뭔 글씨야? 이 지렁이가 기어다니는 이 글씨를 나보고 읽어보라는 얘기인가? 네가 한번 읽어보거라. 난 도저히 모르겠더라.
예, 이, 아니, 이건 지렁이가 이거 춤을 추고 있는 춤 정도가 아니라 이거 완전히 탭댄스를 추고 있사옵니다.
그렇지.
아니, 여러분, 이 세상에 있는 왕에게 편지를 쓰는데 이렇게 지렁이가 탭댄스를 추는 이런 편지를 쓴다면 왕의 기분이 어떨까요?
아유, 안 좋겠죠?
네, 왕이 지금 표정은 이래도 많이 화가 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물며 이 세상의 왕보다 더 위대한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성경을 따라 쓰는데 우리 친구들 정성을 다해서 써야 된다는 거 알고 있겠죠?
예, 여러분, 연극 잘 보셨죠? 예, 이제 제가 이 성경 말씀을 한번 써볼 텐데요. 여러분들도 방금 이제 연극에서 본 것처럼 지렁이 날아다니게 쓰지 마시고요. 정성껏 하나님의 말씀에 정성껏 한번 같이 써보세요. 저랑 같이 써보는 겁니다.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잘 쓰고 있죠, 여러분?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육 절. 네. 여러분 어떻게 잘 써보셨어요? 어떻게 이게 선생님처럼 이렇게 정성껏 잘 쓰셨죠? 그러면 이번에 영어로도 한번 제가 선생님 한번 써볼게요. 선생님 영어로 써본 적은 없는데 여러분도 한번 이 기회에 한번 영어로 한번 따라 써보세요. The disciples were called Christian first at Antioch. Act eleven twenty-six. 여러분 어떻게 영어로도 제가 이렇게 써봤는데 어떻게 같이 잘 써보셨죠? 이렇게 성경 말씀을 이렇게 정성껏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성경 말씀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 걸 또 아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 어, 선생님 어디 가셨어요?
아, 여기 있습니다.
아, 어디 가시냐고 깜짝 놀랐네요.
아, 예, 예.
예,
아니, 저기, 칠판에다가 이렇게 글씨를 쓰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종이에다가 쓰는 것보다. 선생님 글씨를, 아유, 잘 써서 제가 그게 심취해가지고 있었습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선생님.
예, 예.
이게 제가 한번 써봤는데요. 이 성경 말씀의 의미가 뭔지 선생님 잠깐 설명 좀 해주세요, 선생님.
네. 네, 네. 이 성경 말씀에서는 가장 중요한 단어가 여기 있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이 단어입니다. 그리스도.
예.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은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리스도를 쫓아가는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당당하게 자랑을 하면서 어, 다녀도 된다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네, 그리스도인.
아, 그래.
그게 중요합니다.
그리스도, 아, 그게 중요한 거네요, 선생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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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오늘 저도 많이 배웠고요.
네.
여러분들도 많이 배운 시간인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네.
그리고 선생님 어떻게, 예.
네. 아, 그렇게 하면 우리 친구들 이제 이 홈북 삼 쪽에 맨 밑에 보면 부모님께 인터뷰를 하라고 되어 있는 게 있거든요. 거기서 부모님께 이렇게 여쭤보세요. 교회 가기 싫을 때는 언제였어요? 어머니, 아버지? 이렇게 한번 여쭤보고 뭐라고 말씀을 하시는지 한번 인터뷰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여기 밑에 또 보면 우리가 기도문이 있는데 우리의 이름을 어, 아니면 동생의 이름을 넣어서 기도를 해주는 시간을 가지고 마무리를 하면 좋겠거든요. 같이 김주한 선생님하고 한번 읽어볼게요.
예, 예.
자, 한번 읽어봅시다.
여호와는
초등부 친구들의 목자시니
초등부 친구들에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초등부 친구들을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이 절 말씀. 아멘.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성경 말씀 따라 쓰기를 했는데 잠깐 기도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이런 어, 영상을 준비해서 성경학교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이렇게 부족하지만 준비한 영상으로 우리 아이들이 어, 성경 말씀을 기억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며 밥을 먹을 때나 친구들을 만날 때나 교회를 다니지 않는 그런 사람들 앞에서도 당당하게 나를 밝힐 수 있는 용기를 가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아유, 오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선생님.
네.
예, 여러분 어떻게 오늘 성경 말씀 쓰기 시간을 가졌는데 어떻게 즐거우셨나요? 어, 다음번에 또 이런 기회가 있으면 더 나은 진행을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만 마칠게요, 여러분. 여러분, 안녕!